걸러야하는 사람 -공자. 올바른 삶을 꿈꾸면서 옷이나 음식타령하는 사람은 멀리하라. 인간관계에서는 신뢰가 기본이다. 신뢰란 수레의 끌채와 끌채고리와 같은것이다. 수레에 그것들이 없다면 어떻게 그것들이 움직일수 있겠느냐? 바르게 처신하되 꼼수는 쓰지 마라. 겉 다르고 속 다른 사람은 경계하라. 겉모습은 번지르르한데 속이 엉큼한것은 벽을 뚫고 담을 넘는 도둑과 같은것이다. 원한을 쌓아두지 마라. 못된 짓을 한 사람에게 굳이 애써 마음 쓸 필요 없다.